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일 일요일 백팔십칠 일째 아침 긍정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볼까요? 경현성 안에 군사라야 겨우 이천 명에 불과한지라 문제될 것이 없겠지만 손책의 대군들도 주저하는 것은 오직 태사자 한 사람의 그 용력이다. 그러나 결코 손책은 태사자의 용력을 두려워하진 않았다. 다만 그의 용맹을 아껴 죽이고 싶지 않을 뿐이었다. 마침내 손책은 주의를 불러 태사자를 사로잡을 의논을 한다. 주의는 한 가지 계교가 있다 하였다. 서남북 삼면으로 성을 포위하되 치되 다만 동문 하나를 남기고 칩시다. 그래서 그리고 한편으로 성 밖에 한 이십오 리쯤 떨어진 곳에 각각 세 군데 복병을 매복해 두었다가 사람과 말을, 말을 아울러 잡으면 태사자가 제 아무리 날고 뛰는 재주를 가진 놈이기로 사로잡히고 말 것입니다. 그 말을 쫓아 그날로 동문 하나를 남기고는 세 방면에서 철통같이 성을 둘러싸고 쳤다. 같은 날 태사자는 한나절 싸움에 군사의 태반을 잃고 몹시 외로웠다. 죽은 유해의 원수를 갚고자 일으킨 의는 높았으나 이처럼 약한 세력을 가지고는 손책의 대군을 맞이하여 오래 지탱치 못할 것은 명약관화한 일이라 아니할 수 없었다. 장중에 불을 밝히고 홀로 생각이 잠기고 있는데 난데없이 불이야! 불이야! 소리가 진중에 일어나며 갑자기 성중이 소란해진다. 태사자는 곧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갈팡질팡하는 군사들을 꾸짖어 불을 끄게 하나 때마침 강한 바람을 타고 불길은 점점 뱀의, 뱀의 혓바닥처럼 날름날름 추연의 밑을 따라가고 하늘을 덮은 검은 연기 가운데 화살이 비오듯 했다. 적병이 대거 성을 넘어섰습니다. 그와 동시에 함성이 사방 연기 가운데서 일시에 일어났다. 태사자가 그 경원성과 더불어 운명을 같이 하고자 말을 몰아 그 함상 가운데를 뚫고 들어가려 하자 부장인 한 장수가 그의 말고삐를 붙잡고 동문 하나가 남았으니 장군은 제발 일단 성을 버리고 피하십시오 하고 급한 말로 간한다. 내 성과 군사들 죽이고 나 혼자 달아나서 구차 목숨 보존하면 무엇하리오. 그러나 그는 한사코 고삐를 놓지 않는다. 어서 고삐를 놓아라. 죽은 애 칼에 맞아 죽을지언정 고삐는 못 놓겠습니다. 정말 죽어도 못 놓겠는가? 태사자는 눈물을 머금은 채 동문을 향해 급히 말을 몰았다. 동문을 나서서 돌아보니 불길은 이미 성 전체를 싸고 말았다. 그 불 속에서 뒤를 쫓는 적병들의 말굽소리가 요란하다. 이때 손책이 앞장서서 추격해 왔으므로 태사자는 필사적으로 오십 리를 달아나니 그때는 말이고 사람이고 아울러 기진맥진해서 일보로 옮기기가 어려웠다. 태사자는 말을 멈추고 숨을 돌렸다.
그러나 갑자기 갈대밭 속에서 함성이 크게 일어나며 난데없이 복병이 나타나 사방에서 창끝을 들이민다. 태사자는 깜짝 놀라 말을 급히 몰았으나 이미 때는 늦었다. 몇 걸음 가지 못해 올가미에 걸려 말과 사람이 아울러 수렁 가운데 곤두박히고 말았다. 장수를 아끼는 손책의 전략과 태사자의 비운의 퇴각의 장면이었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학원을 영어로 외칠 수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오. 나는 하루에 열여덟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육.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어, 단식을 알려 세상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칠. 어, 드림파로 세계인들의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팔. 어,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어, 프랑스 와인 기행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구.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팬이 많이 생겼다. 십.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조조 화이팅!